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또 주말이 또 다가왔네요. 오늘 애들 또 이쁜 애들이 또 도착했습니다. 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초이금 소개해 드립니다. 하월시아. 자, 여름에는 이런 거밖에 살 게 없어. <laughs> 자, 초이금 엄청 비싸던 그런 아이고요. 오늘은 이게 14cm 포트에 들어있어요. 자, 크기가 아주 큽니다. 자, 14cm 포트에 들어있는 초이금을 14,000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수금, 하월시아 수금 소개해드립니다. 자, 수금 지금 이렇게 새끼들이 밑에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정말 키우기 쉬운 아이가 이런 하월시아들이에요. 자, 요거 8,000원 드릴게요. 자, 요것도 하월시아입니다. 마리니라는 하월시아. 엄청 두껍고 단단하고 진짜 어우 너무 단단해요. 자, 요런 애들은 2만원 드립니다. 자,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스테파니. 아우, 갑자기 생각이 안 났었어. <laughs> 스테파니가 아유, 알이 그냥 탄탄해 갖고 지금 잎이 이렇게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파니. 자, 이렇게 구근으로 키우는 아이고요. 크게 키워놓으면 아우 멋있어요. 자, 14,000원 드립니다. 자, 실버디카 소개드립니다. 실버디카 이렇게 얘도 알맹이 크게 키우는 구근으로 키우는 아이고요. 이렇게 줄기가 쑥쑥 이렇게 넝쿨로 뻗어가는 아이고요. 자, 철사로 하트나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꽂아서 얘를 감아서 키우면 또 더 그런 멋있고 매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근으로 키우는 애고, 이제 이거 10,000원에 지금 나갈 건데요. 10,000원짜리 이제 얼마 없습니다. 10,000원에 실버디카 드립니다. 자, 헤레이 소개드립니다. 헤레이 솔방울 같죠? 어우, 예뻐요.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하게. 아, 내가 이거 샘플 하려고 하나 심어놨더니 손님이 물건이 없어갖고 내 것까지 다 뽑아가 버렸어. <laughs> 아주 예뻐요. 제가 키워보니까 쉽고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한 데다가 여기 잎이 나오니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자, 14,000원 드립니다. 자, 그린 헤레이 소개드립니다. 그린 헤레이. 자, 요거 가격 저렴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4,000원 드립니다.
자, 좀 전에 그린 헤레이 소개드렸잖아요. 그린 헤레이, 얘는 레드 헤레이입니다. 이렇게 빨갛고 귀여운 무슨 열매 같죠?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새끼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내서 군생을 만듭니다. 자, 요거는 8,000원 드립니다. 자, 요즘 똥값인 <laughs> 방울복랑금 수박금입니다. 방울복랑 수박금. 자, 지금 이렇게 새끼가 이거 자연군생이고요. 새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시기에도 이렇게 물이 엄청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요 방울복랑금도 제가 보니까 물이 잘 드는 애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자, 6,000원 드립니다. 자, 방울복랑금 대품 소개해드립니다. 방울복랑금 대품. 자, 요것도 이렇게 수박금이잖아요. 딱 금도 너무 예뻐. 아, 진짜 이런 거, 아, 왕년에는 그냥 300, 400만 원씩 갔는데 <laughs> 지금 이거 보셔요. 이렇게 대 보세요. 대. 이렇게 완전 묵둥이고요. 너무 예쁘죠? 25,000원 드릴게요. 자, 화이트팜 철화 또 입고됐습니다. 지난번에 들어와서 다 완판하고요. 다시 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얼마였지? 2만원이었나? <laughs> 2만원 드립니다. 화이트팜 철화 큰 거 14cm 포트에. 자, 이렇게 꽉 차게 이런 거 보면 완전히 넘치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2만원 드립니다. 자, 실버스타 금 소개드립니다. 실버스타 금 복륜금입니다. 자, 요거는 24,000원 드립니다. 자, 오팔리나 금 소개드립니다. 오팔리나 금. 이쁘죠? 얘가 아주 가을 되면 핑크색으로 물들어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자, 오팔리나 금 12,000원 드립니다. 자, 솜사탕 소개드립니다. 솜사탕. 자, 저번에도 한번 들어와서 완판하고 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만두주머니 같이 레이스가 아주 뽀글뽀글 이렇게 어머 너무 귀엽죠? 요렇게 자라는 애고요. 얘가 많아집니다. 여기 지금 묵둥이라 여기 대도 엄청 좋아요. 묵둥이라 엄청 좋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밑에 이렇게 대 보이시죠? 자, 요즘은 이렇게 목대나 구근이 좋은 아이들을 많이 선호하잖아요. 이런 애들이 건강하고 잘 망가지지도 않고, 이런 애들은 떡잎도 안 지고, 그래서 이런 애들을 많이 선호합니다. 자, 요거는 18,000원 드립니다. 자, 화춘 소개드립니다. 화춘.
자, 지금 이맘때는 제가 화춘을 안 팔긴 하는데요. 이제 조금 찬바람 나면 여기 가운데서 이제 하얀 꽃이 탁 올라와서 이제 향기를 뿜어야 제가 이거를 판매를 하는데요. 자, 오늘은 너무 밥이 좋은 군생이 이렇게 입고가 돼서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런 거 보세요. 아주 그냥 얼굴 너무 많죠. 너무 많아. 자, 요런 애들은 이제 가을에는 진짜 얼굴 2개짜리 이런 거 6,000원 이렇게 나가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많은 군생을 6,000원 드릴게요. 6,000원. 자, 기회는 요런 때 기회를 잡는 거예요. 자, 6,000원에 화춘 드립니다. 자, 흑사금 소개해 드릴게요. 흑사금이 어머 너무 좋아. <laughs> 요런 바가지 화분에 있습니다. 흑사금이. 자, 얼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우, 반짝반짝해요. 아주 예뻐요. 색깔도 이렇게 여러가지 섞여 있어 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자, 흑사금 24,000원 드립니다. 자, 여신금철화 소개드립니다. 여신금철화. 자, 여기 이렇게 떡잎이 이렇게 보이는 거는 지금 얘네들이 잠을 자고 있는 에오니움과이기 때문에 지금 요런 떡잎들이 많고요. 네, 요것이 찬바람 나오면 이제 그냥 얼굴도 빵빵 커지면서 반질반질해서 색깔도 엄청 오묘하게 예쁘게 그런 색감을 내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여신금철화 통판입니다. 이게 통판 보이시죠? 완전 통판. 자, 요런 거 이제 만나기 힘들지. 완전 통판. 자, 요거는 어제 들어왔는데요. 벌써 지금 몇 개가 나갔어요. <laughs> 자, 이렇게 빨리 주문하셔요. 자, 여신금철화 5만원 드립니다. 자, 개마옥 소개해드립니다. 개마옥이 이렇게 뚱뚱 해가지고 지금 새끼가 그냥 바글바글 이렇게 달리네. 자, 이렇게 얘는 새끼 하나도 안 따고 이렇게 자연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새끼 보세요. 아주 뱅글뱅글. 너무 이쁘죠. 이런 거 키워놓으면 진짜 작품 됩니다. 자, 14,000원 드립니다. 자, 멀로금 소개해드립니다. 멀로금. 자, 화분은 14cm 포트. 멀로금이 짱짱해갖고 지금 엄청 좋습니다. 새로 농장에서 온 게 아니고 저희 집에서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지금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묵혀서 팝니다. 이렇게 묵히면서 파니까 애들이 짱짱해요. 엄청 짱짱하죠? 자, 요거는 2만원 드릴게요. 자, 마디바 소개해드립니다. 마디바가 너무 싸고 너무 크고 너무 좋아. 엄청 이뻐요. 마디바 3,000원 드립니다.
광옥 소개드립니다. 지금 꽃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우, 광옥이가 이게 작년에 들어온 애인데 이렇게 묵혀가지고 묵혔더니 꽃대가 막 엄청 많네요. 여기 이렇게 엄청 많이 나와요. 얘는 이제 폈다 지고 또 나오고. 자, 광옥이가 4,000원 드릴게요. 자, 50영옥입니다. 얘는 광옥이랑 또 좀 다르죠. 광옥이는 진분홍색 꽃이 피고 50영옥은 이렇게 흰색 꽃이 핍니다. 백화로. 자, 요거는 3,000원 드립니다. 자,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 드릴 거고요. 자, 주말이잖아요. 내일부터 이제 주말이니까 놀러 오세요. 저희 지금 여기 선인장이랑 아프리카 식물이랑 이런 거 많이 들어와 있어요. 선인장 금도 있고 아프리카 식물도 종류 여러 가지 해서 많이 여기 큰 다이 준비해 놨습니다. 구경 오세요. 주말에. 아, 비도 오고 날씨도 덥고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또 뵐게요.